샌프란시스코는 다른 도시에서는 참 보기 어려운 신기한 볼거리가 참 많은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거리 보신 적 있습니까? 또 스타워즈에서 불쑥 나온 것 같은 빌딩도 도시 한복판에 있고요. 도시 앞바다에는 절대 탈출이 불가능한 전설적인 감옥 알카트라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샌프란시스코의 명물이라고 하면 금문교 Golden Gate Bridge겠죠. 금문교는 유명한 만큼 관광객들이 아주 많아서 복잡하고 시끄럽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금문교를 보라고 만들어 놓은 웰컴 센터에서는 이렇게 금문교와 샌프란시스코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환상적인 view가 나오지를 않죠. 근데 도대체 이런 멋진 사진은 어디에서 찍었을까요? 제가 오늘 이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를 제대로 감상할 수 있는 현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잘 모르는 hidden place 세 군데를 찍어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샌프란시스코 북쪽 금문교 남단에 있는 웰컴 센터를 떠나서 꼬불꼬불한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호크힐이라고 나오고 배터리 129이라고도 불립니다. 배터리는 여기서 배터리가 아니고 <laughs> 포를 쏘는 포대라는 뜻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원래 군항이었고 2차 대전 때는 군함을 하루에 하나씩 찍어냈던 조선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이 끝나고 냉전이 시작됐을 때는 소련군의 첫 번째 타겟이 됐겠죠. 그리고 당연히 샌프란시스코는 소련에서 넘어오는 폭격기를 요격하기 위한 미사일 포대가 쫙 깔렸겠죠. 나이키 미사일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호크힐입니다. 냉전이 끝나고 배터리 129이 있는 호크힐도 민간에게 개방됐는데 오랫동안 미사일 발사 기지였으니까 민간인들이 잘 모르는 것도 당연하겠죠. 보시죠. 이런 view가 펼쳐집니다. 나이키 미사일을 쏘던 곳이었으니까 멋진 금문교를 볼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이죠. 금문교가 가로지르는 이 바다는 골든게이트 해협입니다. 금문교 남쪽 너머에는 골든게이트 파크가 있고요. 그런데 왜 이 일대는 전부 골든게이트 어쩌구 어쩌구일까요? 어떤 분들은 샌프란시스코가 골드러시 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다고도 하시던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스페인 탐험가들에 의해서 발견되었던 이 지역이 골든게이트라고 불리기 시작한 것은 미국의 군인이자 정치가였던 존 C. 프레몬트부터입니다. 프레몬트라는 사람은 우리한테는 좀 생소한 인물이지만 1846년에 멕시코와 전쟁을 통해서 캘리포니아를 뺏어온 사람입니다. 이 프레몬트는 원래 고향이 남부 조지아였는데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에 와서 이 바다를 보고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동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노플이 골든 혼을 통해서 오리엔트로 나갔듯이 우리 미국은 바로 이 바다를 통해서 아시아로 갈 것이다. 그러니 이 지역의 이름을 골든 혼을 본따서 골든 게이트라고 부르자. 그랬던 거죠. 골든 혼은 여러분 잘 아시죠? 금각만이라고 불리는 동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 앞에 지금의 이스탄불에 있는 좁은 해협이죠. 그러니까 이 프레몬트가 이 지역을 골든 게이트라고 이름을 지은 것이 1846년입니다. 골드러시가 시작된 게 1849년이니까 골든 게이트라는 이름과 골드러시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지역은 골든 게이트 해협, 골든 게이트 공원 등이 있고 1937년에 이 다리가 만들어졌을 때 당연히 다리 이름도 Golden Gate Bridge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다리의 색깔도 그래서 금색이 아닙니다. 그럼 왜 빨간색이 됐을까요? 이 다리가 빨간색이 된 이유에 대해서는 저의 다른 동영상 여기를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보시죠. 이 호크힐에서 내려다본 골든 게이트에서 이 뾰족하게 나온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호크힐 배터리 129에서 내려와서 바다를 따라 꼬불꼬불한 길을 따라 내려오면 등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 등대는 포인트 보니타 등대라고 하는데 보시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등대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너무 작고 낮죠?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샌프란시스코 앞바다는 아시다시피 안개가 대단히 짙게 끼는데 짙기만 한 게 아니라 이 금문교 타워를 다 덮어버릴 정도로 높은 안개가 끼죠. 그래서 일반적인 등대처럼 높게 만들면 이 안개 속에 등대가 가려서 등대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안개가 높게 끼니까 오히려 바다 수면에 가까운 낮은 쪽은 안개가 옅어져서 등대가 제 역할을 그나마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예 낮게 만들자 <laughs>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이 등대는 운영이 안 되고 그냥 관광지로서만 일반에게 개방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등대가 이렇게 낮게 만들어진 덕분에 우리는 이 등대에 가면 금문교를 가장 낮은 곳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보시죠. 이렇게 거의 배를 타지 않고도 바다 수면과 같은 높이에서 금문교를 볼 수가 있죠. 자, 배터리 129은 금문교를 볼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이고 포인트 보니타 등대는 가장 낮은 곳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장소로 가보시죠. 금문교를 건너서 샌프란시스코로 돌아오면 산속에 Legion of Honors라고 하는 조그만 미술관이 있습니다. 로댕의 조각상이 마당에 있고 이 조각상을 뒤로하고 또 꼬불꼬불한 길이 나 있는데 여기를 따라서 걸어서 내려오면 이렇게 금문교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자그마한 벤치가 하나 있습니다. 이 벤치 주변에는 사람도 없고 조용합니다. 이 벤치는 금문교를 가장 아늑하고 조용하게 감상할 수 있는 자리죠. 어떠십니까? 금문교를 감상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또 가장 낮은 곳, 이어서 가장 아늑한 곳, 이렇게 세 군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기회가 돼서 샌프란시스코를 한번 가게 되신다면 제 가이드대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 가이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미도였습니다.